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이 시간에는요, 구약성경 레위기 백이 강째인데요. 먼저 본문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clears throat> 레위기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인데요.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칠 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칠 일 만에 제사장은 그 환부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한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모발을 밀되 환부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칠 일 동안 가두어 둘 것이며 칠 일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자기 옷을 빨아서 정하게 되려니와 깨끗한 후에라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 찾을 것 없이 그는 부정하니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지니라. 여기 말씀은요, 머리와 수염의 증세에 대한 말씀인데요. 자, 구약의 관점으로 보면은 머리와 수염에 나병이 생기는 그런 내용입니다. 또 이 말씀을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음을 뜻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삶 속에 적용을 해보면요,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에게서 떠나갔음을 뜻합니다. 먼저 구약적인 의미에서 살펴보면요, 먼저 본문의 말씀요, 어, 레위기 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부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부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스름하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이는 옴이니라. 머리에나 수염에 발생한 나병임이니라. 자, 이 본문의 말씀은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머리와 수염이 나는 곳에서 나타나는 나병의 어, 증세에 대한 말씀인데요. 자, 율법에 따르면요, 남자나 여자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머리나 턱에 생긴 상처가 주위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곳의 털이 노랗게 가늘어지면요, 문둥병에 걸린 것으로 그 당시에는 판명이 되었습니다. 여기 본문의 말씀 중에 삼십 절에 보시면 누르스름하고로 번역된 원문의 표현을 보면요, 어, 이는 노란색 혹은 금빛 나는 그런 의미인데요. 아울러 어, 가는으로 번역된 원문의 표현을 보면요, 이는 으스러진, 또 작은, 또는 가느다란, 예, 파리한 이런 의미를 어, 지니고 있는데요. 이는 가느다란 의미만이 아니라 파괴되고 망가진 모습을 의미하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머리와 수염이 나는 곳에 생기는 나병은요, 그 살을 우묵하게 패이게 하고 수염이나 머리카락까지도 본래 색을 잃게 하고 그 본래의 모습까지 망가지게 하는 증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 여기에 삼십 절에 보시면 이는 옴이니라 라는 이 표현은요, 어, 나병이 아니란 말이 아닙니다. 당시에 이러한 피부병, 즉 옴, 이 옴 역시도 히브리인들은 나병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아울러 옴으로 번역된 이 원문의 표현을 보면요, 에, 잡아떼다, 깨뜨리다, 또 파열하다, 이런 파괴적인 의미를 어, 지니고 있는 예, 동사에서 유래한 표현인데요. 이걸 그대로 문자대로 직역을 해보면은 마른 옴, 예, 피부 파열, 그런 정도로 어, 번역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본문의 말씀을 어, 이번에는 신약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요, 그 의미를 보면은요, 먼저 그와 연결되는 말씀을 찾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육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니라. 자, 머리와 수염에 나는 나병의 증세는요, 어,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은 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갔음을 뜻합니다. 여기 로마서 말씀에서도요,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죄를 지었을 때 모습에 대해서 한마디로 부끄러움이라는 표현으로 하고 있습니다. 영광, 명예와 어, 영예와 무관한 모습으로 어, 전락했음을 이 같은 표현을 통해서 나타낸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왜 머리와 수염에 나는 나병의 증세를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것으로, 떠나간 것으로 그렇게 해석을 할까요? 구약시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수염이나 머리카락 이 자체에 대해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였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사람들은 수염을 간직하는 것을 성인의 어, 영예의 표로 그렇게 했고요. 또 적에 의해서 수염이 깎이고 또한 그 수염이 뽑히는 것은 최대의 멸시를 당하는 일로 여겨졌습니다. 자, 그에 관련되는 말씀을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 장 사 절에서 오 절인데요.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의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자, 머리카락 역시도요, 예, 흡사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예, 솔로몬의 경우에 예, 검은 머리, 검은, 검은 머리카락의 이 아름다움을 서로 어, 또 시로 노래하기까지 하였는데요. 나실인의 이 서원을 한 사람은 서원이 이루어지기까지 머리카락을 깎는 것을 금지하는데요. 이는 머리털이 생명의 일부, 하나님의 영광이 깃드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백발은 장수의 그 당시의 표로서요, 존경이 되고 또 어, 영혼자의 예, 상징이기도, 어, 상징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나병 중에 수염과 머리카락이 나는 장소에 생기는 것을 어, 신약의 관점으로 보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간 것으로 어, 해석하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수염이 나는 자리와 머리카락이 나는 자리에 생기는 이 나병은요, 그 수염과 머리카락의 모습에 담긴 영광의 파괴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 본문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에 거기에서 주어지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이와 연결되는 말씀을 찾겠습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인데요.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 하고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어, 머리에나 수염이 나는 곳에 나병이 생긴 것은요, 어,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적용을 했을 때 그 의미는요, 죄로 인해서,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도에게서 떠나갔음을 뜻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사무엘상 사 장에 엘리 제사장의 자부, 즉 비느하스의 아내가 죽어갈 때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자, 그 여자는 아들을 낳는 희열의 순간에 산고로 죽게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남편, 시아버지의 죽음, 그리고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인 법궤마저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은 한마디로 죄입니다. 죄가 그토록 끔찍하고 절망적이고 낙심스러운 상황과 수치스러운 상황을 가져왔습니다. 또 성경을 찾겠습니다. 어, 에스라 구 장 삼 절에서 육 절인데요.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러워 낯이 뜨뜻하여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자, 여기 말씀은 에스라서의 에스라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자, 에스라 그는 이스라엘이 범죄로 인해서 바벨론 포로가 되었다가 기한이 지나서 포로에서 돌아와 예루살렘을 재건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와중에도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 특히 백성의 지도자들은 방백들과 고관들이 앞장서서 범죄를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다는, 저질렀다는 사실을 듣고요, 스스로 에스라 스스로 머리털과 수염을 뜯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수치스러워서 고개를 하나님 앞에 들지 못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회개하는 참회의 모습인데요. 죄에 대해서 이렇게 처절하게 가슴 아파하고 수치스러워하는 에스라 제사장의 이 모습을 이 시대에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믿음의 본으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우리는 죄를 영광의 도구로 또 죄를 성공의 도구로 생각하는 악하고 어그러진 사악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칠흑같이 죄악이 가득 찬 사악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지금 이 시대는 그야말로 너무나 치욕스러운 나병에 걸린 것과 같은 그런 죄악으로 가득 찬 그런 시대입니다. 국내의 상황을 보면 그렇습니다. 정치계를 보십시오. 자, 이런 때에 진정으로 건강한 자, 깨어있는 자, 정결한 자, 영광을 입을 자들은 에스라와 같이 죄를 멀리하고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에서 떠나게 될 것을 늘 마음에 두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특별히 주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특히 창세 이후로 전무후무한 환란의 시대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때 이제 우리 참으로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성도들은 빛의 아들들이요 낮의 아들들입니다. 참으로 세상의 빛이요 세상의 소금입니다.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대로 불의를 하는 자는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악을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의를 행하되 거룩한 자는 거룩되게 하라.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니 내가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참으로 이 지금 죄악이 충만하고 음란하고 사악한 이 시대 가장 깨어 있어야 될 사람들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낮에와 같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기 자신을 그리스도의 신부로 말씀과 기도로 깨끗하게 주 성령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 흠이 없게 보존시켜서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날마다 오늘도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고 또 말씀과 기도 가운데에서 신실하게 그 믿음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까지 성장해 가시고 또 뿐만 아니라 밖으로는 잃어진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날로 증거하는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가 언제나 커다란 짐 되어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니 예수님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거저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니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맘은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계수하고 있으니 예수님 나를 도와주소서.
모든 존귀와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우리 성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돌립니다. 감사합니다.